자, 오늘 플레이할 깨발랄 게임은요, 바로 또 할로윈 이벤트가 얼마 안 남은 쉐어의 브레인롯 훔치기. 오늘도 한번 접속을 해봤는데요. 자, 여러분들 할로윈 이벤트가 곧 시작이 됩니다. 진짜 곧 시작이 되는데, 시작 전에 개발자님이 이 할로윈 이벤트에 대한 많은 것들을 지금 공개를 하셨는데, 보니까 이 마녀의 얼굴도 공개가 됐더라고요. 짜잔 하면서 공개가 됐는데, 야, 이 친구 씩 하고 웃고 있는 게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왜냐, 이 친구가 그냥 마녀가 아니라 퓨즈 마녀예요. 퓨즈 마녀. 제가 또 퓨즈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거든요. 그때 시크릿을 굉장히 많이 날렸기 때문에 아, 이것도 울고 싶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이번에도 이 합성 퓨즈라는 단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뭔가 좀 확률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 이제 곧 사라지는 크래프팅 머신 같은 경우에는 확률이 아니라 재료만 넣으면은 100% 나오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야, 퓨즈가 돌아온다? 아, 이거 좀 떨리는데? 그래서 우리 마녀님이 내 시크릿 다 뺏어갈 생각에 웃고 있었나? 야, 이거 근데 확률로 나올지는 한번 업데이트가 돼봐야 알 것 같고, 업데이트 공지를 읽어보면은 이 마녀 퓨즈에서 새로운 할로윈 brainrot들이 20친구 이상 나온다고 하네요. 거기다가 내 친구의 시크릿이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드디어 이 할로윈 라그란데 요 친구를 어떻게 얻는지가 공개가 됐습니다. 야, 이거 나도 얻고 싶은데 보니까 이것도 한정판이야. 이번 업데이트가 되면은 마녀 시간이라는 이벤트가 2시간마다 한 번씩 발생이 되는데, 이때 4가지의 할로윈 brainrot 중 한 친구가 랜덤으로 뜬대요. 그리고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4가지의 brainrot을 다 모은 다음에 갖다 주면은 75만 개의 한정된 수량 라스푸키 그란데 요거를 준다고 합니다. 우리가 예전에 한정 이벤트로 얻을 수 있었던 멸종 라그란데 이 친구랑 얻는 방법이 똑같거든요. 와, 아니 근데 이 친구 멋있잖아, 그치? 이번에 나오는 라스푸키 그란데 그 친구도 멋있으면은 이거 좀, 아, <laughs> 잠깐만, 이 친구 한번 들어볼까요? 이게 진짜 멋있거든요, 한정이. 와, 한정판 멋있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아, 요거지. 특히 제 라그란데는 이 눈에 거미, 그리고 등에 상어 지느러미 이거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멋있다는 거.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번에 나오는 시크릿이 몇 개가 좀 공개가 됐는데요. 야, 이거는 트랄레돈이랑 비슷한데 읽어보니까 에빌돈이래요. 에빌돈. 악마상어인가 봐, 악마상어. 그래서 그런지 이 뿔 같은 게 뭔가 좀 악마 사냥의 뿔 그런 느낌이 나고, 야, 이빨도 뭔가 좀 드라큘라 그런 느낌 나는데, 그리고 또 보면은 우리 자전거 시크릿 그 친구 핑크색 버전이 나옵니다. 와, 대박. 핑크색. 아, 요것도 얻고 싶은데. 그리고 또 공개된 친구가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니타, 요 친구가 할로윈 버전으로 이렇게 나온 게 공개가 됐습니다. 야, 중간에 호박이고, 그치? 야, 이거 귀여운데? 이거 갖고 싶은데? 과연 쉐어는 엄청난 똥손의 기운, 아, 똥손이 아니라 황금손의 기운으로 저 친구들을 다 뽑을 수 있을 것인지. 제가 최근에 여기 있는 학교 친구 연속으로 두 친구 뽑았거든요. 제발 우리 모두 다 같이 얻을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지금 딱 눌러주시고 다 같이 응원 부탁드리면서요. 야, 드디어 할로윈 이벤트 약 5분 전인데요. 아까 얼리 버드로 여기 있는 할로윈 brainrot을 뿌렸거든요.
보면은 뱀파이어 카푸치나 브레인갓 등급 125K고, 야, 이거 뭐예요? 딸기 주스예요? 입가에는 뭐 케첩이 잔뜩 묻은 그런 카푸치나 요 친구가 나왔고, 그 다음에 시크릿 등급 골드 좀비 드랄랄라 요 친구가 떴습니다. 한정판인 라스푸키 그란데 그 친구를 얻으려면은 제가 아직 얻지 못한 두 친구의 할로윈 시크릿 그 친구들을 얻어야 되거든요. 아, 과연 얻을 수 있을 것인지. 지금 부계정은 굉장히 많이 켜놨는데, 오오, 야, 뭐야? 할로윈 테마. 잠깐만, 할로윈 테마 맞는 것 같은데, 그치? 할로윈이랑 음향 테마가 지금 합쳐진 것 같은데, 와, 바닥이 보라색이 됐고요. 잠깐만, 여기 보니까 오, 야, 마녀 나왔다. 마녀 드디어 나왔는데, 어, 아니네? 아, 이 마녀가 그 마녀가 아니구나. 아, 이거 한정 라스푸키 그거 만드는 재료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재료 지금 또 빨리 다 모아야 되는데요. 근데 잠깐만, 이 친구 마녀 모자 뭐야? 마녀 모자 어떻게 썼어요? 아, 마녀 특성이 생겼네. 그치? 아니, 마녀 모자 어떻게 쓴 거야? 아, 여기서 날린다. 여기서 와, 이렇게 모자 날리고, 자, 드디어 아, 카푸치나 또 나왔어요. 자, 이 친구 말고 카푸치나는 많단 말이야. 제가 지금 없는 친구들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이 친구 갖다 놓자, 그치? 일단은 이 친구를 갖다 놔야 되는데요. 벌써 누가 뭐 만든 사람 없겠지? 일단 한번 다 갖다 놓으면은 봐봐 한번. 야, 뭐야? 벌써 수량 줄어들고 있어. 아, 이거 말이 되냐고. 일단은 급한 대로 급한 대로 좀비 드라랄라 요 친구도 갖다 넣습니다. 자, 제발요 개발자님, 저도 얻고 싶습니다. 저도 얻고 싶어요. 이거 한정판. 자, 와가지고 요 친구까지 딱 갖다 놓으면은 벌써 지금 약 한 100명 정도가 얻은 것 같고, 자, 와가지고 요거 바로 얻어줘. 바로 얻어주고 바로 얻어주고. 오케이, 좋았고. 그리고 오늘 자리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돌리고 돌리고 합니다. 제발. 두근두근 세근세근 내가 이거 시크릿이 많이 떠야 시크릿이 많이 떠야 되는데요. 왜냐면은 이거 지금 퓨즈. 오, 나이스 시크릿. 잠깐만, 이거 든 다음에 마녀한테 가보자. 지금 마녀 퓨즈가 나왔기 때문에, 그치? 마녀 합성이 나왔어요. 여기다가 시크릿을 넣으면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되는데, 오, 들어간다. 들어가버리고, 오, 이거 시크릿을 넣었더니, 벌처리 스케톨리니 93%, 로스 모빌스 7%. 야, 이렇게 뜨네. 그치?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mutation. 오, 이거 특성이 뭐 묻는지 이것까지 뜨는데요, 확률? 야, 이거 되게 신기한데? 야, 근데 뭐야, 벌써, 아니 벌써 all 특성 해준다고요? 아니 잠깐만, 벌써 스냅이라고? 아, 이거, 아니 저기요, 저 아직 이거 못 모았는데, 재료? 이거 재료 못 모았는데, 아, 이거 벌써 나오면 어떡해 이거. 아, 이거 어떡해. 야, 아니 근데 지금 브레인 같은 그 활친구, 그쵸? 활친구 맞나? 요 친구 지금 4.2 밀리언 됐거든요? 요 친구 데려가주면서 이 친구도 나중에 퓨즈 한번 넣어봐야겠다, 그치? 브레인갓들도 한번 퓨즈에 넣어보고. 잠시만요, 마녀님 지금 혹시 몇 개 남았습니까? 야, 벌써 한 10,000개 정도 남았는데. <laughs> 잠깐만, 아, 벌써 10,000개 정도 남았어. 지금 프랭크토 테오 요 친구랑 라바카 자코 린테리노 요 친구가 지금 필요한데, 오, 근데 이 친구는 누구야? 아예 신규 brainrot이다, 그치? 밑에 호박이야. 호박이랑 뭐 이거 지금 부엉이 올빼미가 합친 것 같은데, 야, 신규 brainrot도 지금 나왔고요. 오케이, 좋았고. 오, 지금 또 뿌린 것 같은데요. 아니 또 우리 뱀파이어 카푸치노 이거 떴어. 왜 자꾸 이거 먹으면 뜨냐고요. 아, 이거 시간이 없는데 초조합니다. 굉장히 초조합니다. 마녀님, 제 눈을 바라보세요. 왜 제 눈을 피하시죠? 어? 아니, 마녀님, 아, 저도 다 좀 달란 말이다. 어? 잠깐만. Lucky block 좋았고, lucky block 좋았고. 와, lucky block 많이 주시네. 그렇지. 음향 lucky block 이거까지 딱 먹어주면, 공간이 없어. 공간 큰일 났다. 일단은 와가지고 시크릿 아닌 거 그냥 다 팔아버려야겠는데? 이거 그냥 팔아버려. 그렇지, 팔아버리고. 오케이. 자, 그리고 나머지는 돌리고 돌리고 딱 해주면서, 자, 바로바로. 자, 어차피 지금 lucky block 많이 주거든요. 그렇지, 와가지고 요 친구도 팔아버려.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요. 일단 판매. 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라바카. 아, 라바카. 아, 다이아몬드 라바. 아, 잠깐만요. 왜 또 때리냐고, 왜 또 때리냐고. 이거 어디까지 날리는 거냐고 이거. <laughs> 아니 제가 근데 저 친구 말고 호박 라바카가 필요한데. 그리고 아까 여러분이 lucky block에서는 역시나, 와, 역시나 시크릿이 안 떴습니다. 오늘 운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잠깐만요. 아, 이거 또 떴어. 아, 뱀파이어 카푸치나 또 떴어요. 또 떴어. 왜 자꾸 되는 거예요, 뱀파이어. 기왕 이렇게 된 거 마녀 합성에다가 이 브레인 같은 거 한번 넣으면은 어떤 게 뜨는지 보겠습니다. 어떤 게 뜨는지 딱 보면은, 야, 이거 뭐냐? 뭐가 많이 뜨는데? 야, 이거 신규 브레인도 많다, 그치? 잭잭잭도 있고 세닐로조, 이거 뭐 달팽이야? 문어도 있고, 그치? 이거 한번 퓨즈 해볼까? 자, 와가지고 브레인 같은 거 네 번째 거 딱 넣어주면은 all 브레인 같은 급인데 뭐 뜨는지 한번 볼게요. 47%, 24%. 문어 뜨면 제일 좋은 거네. 위에 지금 mutation 특성이랑 이거 다 보이고 있고, 이거 딱 눌러준다면서 시간이 있어야 되나요? 아, 이것도 1시간 반인. 설마 나 또 치려고 오는 거 아니지? 아, 그런 거 아니지, 그치? 자, 이거 한번 바로 그냥 로벅스로 돌리고, 야, 199 로벅스? 자, 와가지고 돌리고 돌리고 딱 해주면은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오! 오! 야, 이거 대박! 오야, 시크릿 떴어! 야, 시크릿 떴어! 와, 나 대박! 야, 완전 대박인데? 야, 근데 뭐 특성 안 맞나요? 특성 안 맞... 와, 500K다! 아, 멋있네. 약간 좀 독수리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야. 와, 이거 뭐야. 와, 대박. 독수리 스켈레톤. 이거 굉장히 멋있고. 잠깐만요. 근데 마녀님 설마 벌써 뭐 끝나고 그런 거 아니죠, 그쵸? 와, 벌써 3만 개 나갔다. 3만 개. 야, 벌써 3만 개 이거 실화냐 이거? 와, 대박. 야, 이거 3만 개. 아니, 이러다 이거 나중에 가면 갈수록 더 빨라지는데 없어지는 거. 일단은 또 lucky block이 많기 때문에, 오, 야, 모자 쓰고 있는 거 바로 돌려버리고, 바로 돌려버리고, 자리가 없기 때문에 바로 돌려버리고, 시크릿 나와버리고, 난 너무 좋아해버리고, 그치? 시크릿 나와버리고, 난 너무 좋아해버리고, 시크릿 나와버리고, 아, 시크릿 아무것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 겹쳐있는 거 아니구나. 야, <laughs> 뭐야 이거. 아니 왜 이러고, 아, 왜 자꾸 나한테 이런 거 주시는데요? 저기요, 저기요. 아니 이거 좀, 이거 시크릿, 그거 할로윈 시크릿 좀 달라고요. 근데 이거 뭐야? 아, 마녀 합성도 위에 이 버프가 있구나. 이거 떴네 지금. 그럼 이 상태에서 브레인 같은 거 한번 넣어볼까요? 지금 브레인 같은 거 잔뜩 있거든요? <laughs> 넣어가지고, 아, 왜 브레인 같은 것만 뜨는 거 같지? 일단 요 친구들 다 넣어보겠습니다. 넣어보고 있는데, 근데 이거 이상한 게 이 친구가 시크릿 아닌가요? 나머지는 다 브레인 같은 급이고, 근데 시크릿이 왜 이렇게 높아 확률이? <laughs> 이거 이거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그리고 오, 우리 개발자님 기지가 나왔는데 혹시 시크릿 있나요? 아, 시크릿이 없어요. 시크릿이 없으면 뭐다? 너희 다 그냥 마녀 퓨즈행이다. 그렇지. 요 친구 딱 들고 와주면서 마녀 퓨즈 있는 상태에서 올브레인갓 넣었더니 잠깐만, 이거 시크릿 47%인데? 이거 그럼 또 이거 시크릿 나오겠지, 그치? 이거 시크릿을 그냥 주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바로 또 그냥 또 뽑아보면은 시크릿, 자, 이거 시크릿, 아, 나와버리네. 이거 시크릿 잘 주는데? 뭐야 이거? 아니 뭐지? 이렇게 잘 줄 리가 없는데? 또 시크릿 <gasps> 모자 썼다. 모자 썼다. 와, 모자 쓴 우리 vulture. 오케이, 독수리 떠버렸고 스켈레톤. 근데 뭐야, 이 친구는 모자 특성이 맞았다고 돼 있는데 모자가 안 보이네? 2 밀리언. 모자가 없을 때는 500K. 아, 모자가 한 4배 정도 되나요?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오, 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아, 좀비 트랄랄라. 아, 좀비 트랄랄라 떴다. 아, 이거 원래 색깔이 이 색깔이구나. 좀비색. <laughs> 야, 이거 신기하다, 그치? 야, 요 친구 신기한데 근데 좀비 트랄라가 뜨면 안 돼요. 지금 다른 친구가 떠줘야 되는데요. 어이구, 귀엽다. 요 친구 모자 쓰니까 귀여운데. 야, 이거 오늘 all 특성 많이 주시네. 아니 근데 all 특성만 주지 마시고 좀 할로윈 시크릿 더 주셔야 되는데. 이거 여기서 해골? 제발 여기서 해골 주시려나요? 해골 주시려나요? 해골 한 번 더 나온 적이 없는데 제발 해골 슛! 제발 해골 해골 해골. <laughs> 아, 역시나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잠깐만, 혹시 몇 개 남았나요? 몇 개 남았는지 보면은 야, 벌써 한 10만 개 정도 나갔는데. 아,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 어떡해? 와, 아니 근데 lucky block 진짜 많이 뿌려주신다. <laughs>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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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뭐야, lucky block. <laughs> 아, 이거 할로윈 나오는 줄 알았네. 아, 할로윈 나오는 줄 알고 기대했잖아. 야, 이거 뭐요? 이거 뭐요? 아, 또 밤비나 카푸치나. 아, 밤비나래. 뱀파이어 카푸치나. 야, 아니 나 왜 자꾸 이것만 나오냐? 아, 다른 게 지금 전혀 안 나오거든요? 이거 어떻게 뽑는 거야? <laughs> 아니, 너무 많이 안 나오는데? 부계정도 안 뜨고 있어 지금. 저기요 개발자님, 이거 확률이 너무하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안 뜰 수가 있냐고요. 아, 잠깐만. 아니 프랑켄 마테오 요 친구 같은데 이 친구도 안 뜨고 있어. 64만 개. 아, 이거 못 얻는 거 아니, 못 얻지 않습니다. 왜냐, 저는 황금똥손 아니거든요. 나올 겁니다. 나올 거라 믿어요. 그쵸? 믿죠? 그치? 오딘 딴딴딴. 오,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제코 세판 뭐 토스 뭐야 이거? 호박 친구 새로운 신화 등급이다, 그치? 야, 이러고 아, 뜨는구나. 와, 이 친구까지 뜨니까 훨씬 더 할로윈 분위기 나는데 이 친구는 또 뭐예요? 저기 뭐예요 이거? 자리 없다. 아, 자리 없다. 야, 이거 아까 저기 뭐 마녀 퓨즈에서 나왔던 그 친구인데, 그치? 이렇게 자연 발생도 되는구나. 아, 이거 lucky block을 너무 많이 뿌려가지고 자리가 없어. 그냥 빨리빨리 이거 없애야 돼, lucky block. 자, 시크릿 떠주세요. 시크릿. 아, 자꾸 이것만 떠요. 자꾸. 아, 근데 이거 없애면 안 되는데. 어차피 이거 자꾸 시크릿 주는데, 그치? 이거 vulture 요 친구 주니까 빨리빨리 또 이 친구 퓨즈에 넣어버리고, 이번에는 브레인갓 등급 새 친구에다가 시크릿 한 친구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요 친구 탁 넣어버리면은 나오는, 야 잠깐만요. 이거 독수리 넣었는데 독수리가 나오면 이건, 야 이거는 또 뭐 손에 <laughs> 이건 아니네. 그냥 브레인갓 등급을 넣어야겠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또 뱀파이어 카푸치나. 아, 또 이 친구 나왔어요? <laughs> 아니 나만 이것만 또? 야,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말이 안 되는 확률인데, 그치? 일단 요 친구 넣고 여기서 또 그냥 뭐다? 또 그냥 시크릿 얻어버린다. 자, <laughs> 잠깐. 아, 나 이거 독수리만 잔뜩 얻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이거 어? 독수리 안 나오고 있어. 아, 말이 안 돼. 오! 황금 독수리, 그치? 나이스. 이거라도 다행인데요. 자, 가다가 스프레이 안 맞나요? 가다가 스프레이, 스프레이, 스프레이 찍, 스프레이 찍, 스프레이 찍. 스프레이 전혀 안 맞아버리고. 잠깐만, 수량 몇 개 남았나요? 몇 개 남았는지 딱 보면은 야, 59만 개야. <laughs> 제발 59만 개밖에 안 남았어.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야, 이거 뭐야? 아니 진짜 뱀파이어 카푸치나 이 친구만 계속 뜨고 있는데요. <laughs> 환장하겠네. 환장하겠어. 아니, 야, 빨리 지나가, 빨리 지나가. 스프레이 맞았으니까 빨리 맞았으니까 그냥 빨리 지나가 버리시고. 야, 아니 이거 야, 확률이 말이 안 됩니다. 진짜 확률이 말이 안 돼요. 근데 이제 와서 보니까 아, 할로윈 맵 예쁘네. 주위가 이렇게 할로윈 나무로 지금 둘러싸여 있거든요. 와, 아니 맵 이쁘게 잘 만들었네. 할로윈 분위기 굉장히 많이 나고 있는데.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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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laughs> 그만 나오세요. 그만 나오세요. 뭐 종류별로 종류별로 다 나오는 것 같아. 아, 내가 이거 뭐 모으냐고 지금. 어? 아니 종류별로 지금 다 나오고 있는데. 와, 근데 지금 대박인 게 이진님께서 이 프랑켄슈타인 요거 지금 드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오케이, 이거 얻어왔는데 이제 뭐다? 이제 라바카, 호박 라바카만 있으면 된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요 친구 생긴 게 뒤에, 아, 뒤에 뭐가 박혀있네. 그치? 뭐가 박혀있고 요 친구를 탁 넣어주면은 이제 마지막 한 개. 아직 40만 개 남았어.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아직 반 정도 이상 남았고. 오, 그렇지. 제발 두근두근 새근새근 내근내근. 아, <laughs> 나 왜 자꾸 이것만 나오냐고. 나 왜 자꾸 이것만 나오냐고. 어? 아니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왜 자꾸 저 친구만 나오냐고요. 41만 개. 41만 개다. 와, 또 스냅인데. 근데 이 친구 한정판 친구, 이 친구를 마녀 퓨즈에 넣었을 때 어떤 게 뜰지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와가지고 요 친구를 탁 넣어주면은 뭐가 뜰지 딱 보면은, 오야, 4% 확률로 스푸키 앤 펌피 에빌돈 이걸 떠버리네. 왜 잠깐만, 이거 뽑아가지고 이거 핑퐁해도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자, 지금 급한 대로 이거 갖고 계신 분 찾아가지고 거래를 하러 왔는데, 와, 이거구나. 그치? 라바카 요거, 요 친구를 지금 빨리 넣어야 됩니다. 이 친구를 좀 빨리 넣으면은 그렇지, 와가지고 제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마지막 요 친구, 이 친구를 넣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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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가지고 <laughs> 여기다가 탁 넣어버리면은 그렇지, 만들 수 있어요. 아직 25만 개 남았기 때문에 바로 바로 부활. 와, <laughs> 나온다 나온다. <laughs> 와, 나온다. 아니 이거구나. 라스푸키 그란데. 그치? 24.5 밀리언이나. 근데 아, 특성을 못 맞춰가지고 아, 눈물 납니다. 아니 이걸 왜 이렇게 안 뜬 거야. 이거 특성을 맞췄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가까이 와서 보면은 24.5 밀리언. 그치? 미라처럼 감겨져 있고, 아, 우리 좀비 트랄랄라. 그 다음에 호박. 야, 호박 리릴랄라. 와, 멋있다. 아, 뱀파이어까지. 그치? 완전 종합 선물 세트인데. 자, 그리고 이어서 제가 지금 마녀 퓨즈를 하기 전에 한번 기운을 받으려고 이미 뽑으신 분들 좀 찾고 있는데, 와, 다이아몬드 로스 모빌리스.
야, 이거 143 밀리언, 그치? 다이어에다가 이거 불 맞아가지고 133 밀리언 됐는데, 야, 이 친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이걸 뽑으셨구나. 자, 와가지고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이렇게 생겼네. 아, 귀엽다. 근데 로스인데 잠깐만, 두 친구밖에 없구나. 한 친구가 더 안 보이네. 자, 요런 식으로 로스 모빌 생겼다는 거. 아이고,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마녀 퓨즈에서 가장 오케이, 가장 좋은 거, 가장 낮은 확률 뽑으신 분 계셔가지고 한번 모셔보려고 하는데, 이건가요? 스푸키 앤 펌키? 와, 야, 이거 80 밀리언이야? 대박. 야, 이거 핑퐁하면 초대박이겠는데, 그치? 일단 요거 한번 들여다보자. 와, 야, 이거, 아, 너무 부럽다. 여기 와가지고 한번 자세히 보면은, 야, 아니, 여러분들 이건 너무 부러운데요? 너무 귀엽고, 그치? 여기 호박 친구랑 유령 친구랑 같이 있는데 뭔가 좀 유령 효과 무서운 표시가 쭉 올라가고 있어요. 야, 요런 식으로. 와, 이게 가장 안 나오는 거구나. 자, 그리고 마녀 퓨즈에서 굉장히 멋있는 친구, 와, 에빌돈. 이거 뽑으신 분을 찾았는데, 야, 타코 묻어가지고 94.5 밀리언이네. 이거 원래 이 정도면은 꽤 높은 친구 같은데요, 그쵸? 요 친구. 와, 아니 실제로 보니까 더 멋있는데, 이 친구도 여기 와가지고 보면은, 와, 야, 대박이다. <laughs> 야, 이거 진짜 대박인데? 아니 이렇게 멋있다고? 와, 아니 역대급이다. 아, 이건 진짜 갖고 싶다. 야, 이거 진짜 뭐 지옥에서 갓 올라온 그런 상어 같아요, 그쵸? 자, 그리고 자연산에서 나오는 것 같은 신규 시크릿. 와, 이거 갖고 계신 분을 찾았는데, 와, 아, 4 밀리언이구나. 와, 야, 이거 이쁘다. 치클리테리아 비클리테리나. 아, 뒤에 리나나라고 되구나. 오케이, 오케이. 따르릉 따르릉 비켜가세요 하면서, 야, 요 친구도 굉장히 귀엽습니다. 와, 야, 핑크색 자전거. 아니 이렇게 이쁘다고? 야, 이런 식으로 앞에서 봐도 귀엽고 뒤에서 봐도 귀엽고 제 얼굴 봐도 귀엽고 너무나도 귀엽습니다. 야, 오케이. 신규 시크릿 자전거. 요 친구도 도감작 바로 완료해버리고요. 아이고 귀여워. 자, 그렇다면 오케이, 좋은 기운도 얻었겠다. 저도 한번 뽑아봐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와, 4%짜리 요거 떴으면 좋겠거든요. 아, 이걸 좀 뽑아야 되는데, 이거 아직 안 없어졌네? 뭐지? 아직, 자, 이거 아직 만들 수가 있네요. 이러면은 이것부터 만들자. 제가 이거 지금 재료도 준비해왔기 때문에, 그렇지, 이 친구 한 친구 더 만들 수 있거든요. 라스푸키 그란데 프랑켄슈타인 메테오가, 아, 이렇게 생겼었네. 아, 이게 초록색 좀비였어 이 친구도, 그치? 오케이, 요 친구 바로 딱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우리 황금 호박 라바카 요 친구 딱 넣어주면은 혹시 황금 한정판 뜨나요? 그렇지, 아직 수량 15만 개 남았습니다. 아직 괜찮아요. 자, 이렇게 굉장히 여유롭게 나무야 나무야 하면서 메테오 특성 딱 불러주면서, 자, 바로 와가지고 맞힐 준비 해줘야 됩니다. 바로 여기서 돌리고 돌리고, 그렇지, 나옵니다. 나오는데, 아, 그런데 뭐야, 황금으로 안 떴다. 아, 황금으로 안 떠버렸어. 아, 이게 황금이 떴어야 되는데. 자, 맞아야죠, 맞아야죠. 번개 맞아야죠. 번개 안 맞을 수가 없죠, 그쵸? 번개는 맞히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번개 맞아요. 번개 안 맞으면 안 되는데. <laughs> 잠깐만. 아니, 번개를 안 맞는다.
어랴? 아니 이거 아마 가면서 맞겠지, 그치? 저는 핑퐁 하면서 맞을 거라 믿어 의심치가 않습니다. 믿어 의심치가 않는데 야, 핑퐁 하는데도 안, 이건 아니지? 아니 번개가 이렇게 많이 치는데 이걸 다 피해간다고? <laughs> 와, 이거 완전 레전드인데. 아, 레전드. 맞아야죠, 맞아야죠. 제발. 아니 맞아야죠. 이제 1분밖에 안 남았는데요. 어이구, 아, 왜 내가 맞냐고, 왜 내가 맞냐고. 이 친구랑 붙어다니면 같이 맞으려나? 같이 붙어있고 같이 붙어있고 같이 찌리짜리 같이 찌리짜리. 야, 이게 안 맞으면 어떡하냐고요. 와, 결국 안 맞은 거 이거 실화냐? <laughs> 잠깐만. 아니 결국 안 맞아버렸네. 와, 아니 이거 어랴? 좋습니다. 저도 이제 마녀 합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한정판 시크릿을 넣으면은 퍼센트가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볼게요. 딱 넣고 보면은 아까 고추보다 에빌돈이 확률이 내려갔네. 7%. 그치? 로스모빌이 34%, 스푸키앤 펌킨은 4%. 아, 요렇게 되는구나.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학교 친구, 학교 혓바닥 친구, 요 친구를 넣으면 어떻게 될 것인지 퍼센트 딱 보면은 얘 뭐야 이거 안 나온다. 야, 학교 친구 넣으면 안 나온다고요? <laughs> 잠깐만요. 아, 뒤에 에빌돈이랑 그거 안 나오네. 스푸키 유령. 아니 학교 친구가 안 나오면은 잠깐만, 이거 트랄레돈 요 친구도 안 나올 수 있거든요? 한번 넣어봐. 딱 넣고 보면은 뭐야? 트랄레돈 나오는데? 야, 트랄레돈이 나오는데 학교 친구 안 나온다고? 8%, 4%. 오, 야, 이거 좀 신기하고. 그렇다면 당연히 거북이 친구를 넣으면은 로스모빌만 뜨겠죠, 그쵸? 설마 로스모빌도 안 뜨는 거 아니지? 거북이라고 보면은 야, 로스모빌 7%, 7% 확률로 뜨네. 오, 근데 7%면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왜냐면은 제가 음향 거북이 이 친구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부담 없이 넣을 수 있는데 두 번째 친구 딱 넣었을 때 여전히 7%고 바뀐 거는 뭐다? 음향 확률이 올라갔다. 원래는 5%였는데 야, 음향 시크릿 두 친구 되니까 10%로 늘어났어. 거기다가 지금 음향 시크릿을 내 친구 다 넣었더니 이게 지금 몇 프로 뛰었냐면은 20% 뛰었거든요, 음향 확률이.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은 여기서 음향 이벤트가 시작됐을 때 저게 바뀔 것인지 더 높아질 것인지 확률이, 그게 좀 궁금한데. 오케이, 음향 이벤트 시작이 됐거든요. 음향 이벤트가 시작이 됐는데 과연 확률이 올라갔을 것인지. 슛! 오! 야, 음향 이벤트 시작되니까 35% 됐다, 그치? 15% 늘어버리네. 야, 이거 음향 35%면은 무조건 음향 떠야죠, 그쵸? 자, 이거 한번 가봅니다. 7% 과연 로스 모바일 음향이 뜰 것인지. 자, 저의 운을 믿어요. 저는 저의 운을 믿거든요. 마녀님 잘 적어주세요. 알겠죠, 그쵸? 두근두근 세근세근 내근내근 바로 돌리고 돌리고 음향, 제발 음향 로스 모빌 뜰 것인지. 떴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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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아! 아니, 아, 야, 음향도 아니고 그냥 <laughs> 벌초. <laughs> 아니야.
이거 야, 똥손 운 이거 실화냐? 떠오릅니다. 떠올라요. 제가 한순간에 거의 모든 시크릿을 날렸던 그런 악몽적인 퓨즈의 순간들이 떠오르거든요. 아니 퓨즈가 돌아오다니, 이게 <laughs> 돌아오다니. 그래도 뭐다, 그래도 도전 한번 해봐야죠, 그렇죠? 예, 퓨즈를 한번 또 좋은 거 뽑아가지고 핑퐁에서 대장 만들어 봐야지. 근데 언제 한다? 바로 타코 이벤트 그때 해야 된다. 오늘도 한번 재밌게 할로윈 이벤트를 즐겨봤는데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다음 시간에 타코 이벤트 때 또 대장 시크릿 뽑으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